안녕하십니까. 저는 2024년 군사정보 9급 군무원 합격자입니다. 전에 저는 대학생이었고요. 과는 수학교육과 대학생이었는데 군대 입대를 하고 이제 군에 있어 보니까 군에 대한 흥미로운 점도 많았고 북한에 또 제가 관심이 또 많았어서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군무원의 길로 들어섰던 것 같습니다. 군 입대 후에 이제 전역하고 나서 바로 자퇴를 했고요. 저는 한 가지에 집중하려다 보니까 그냥 마음 비우고 그냥 자퇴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선택했던 길에 이제 후회는 없습니다. 군 생활하면서 이제 군무원 분들을 많이 뵀었는데 일하시는 것들에 전부 다 자부심도 있으셨고 또 그 직렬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지고 일하시는 게 되게 멋있어 보이시더라고요. 제가 또 북한이나 세계 정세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 거에 또 정말 몰입해서 일해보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군무에 지원했습니다. 간부님들이 이제 많이 힘들어 하시거나 이러면 이제 군무원분들을 부르셔서 이제 일을 해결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군무원분들이 이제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는 게 약간 전문가 같은 느낌이 들고 정말 그래서 좀 많이 매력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올해 마음 먹고 1월 1일부터 딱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웹에 검색을 통해서 가장 먼저 알아봤던 것 같고요. 그래서 각 홈페이지에 다 들어가서 샘플 강의도 들어보고 이제 찾았던 것 같습니다. 샘플 강의를 들었을 때 되게 다른 강의보다 많은 세세한 부분을 강의해 주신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인터넷 강의로 수강했습니다. 처음 공부를 시작했을 때 공부를 하는 습관이 안 잡혀 있어서 되게 주의도 산만하고 좀 그랬던 게 정말 공부 습관을 잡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바로 관련 독서실을 끊고 1월 1일부터 주말 포함해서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앉아있는 연습부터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계속 앉아있는 시간도 길고 한 장소에 계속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답답한 심정도 되게 많고 그런데 저는 일단 인스타그램을 바로 삭제, 바로 탈퇴하고 이제 SNS를 다 지우고 많이 답답하니까 러닝을 하면서 되게 운동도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인위적이 아니라 타 강의를 들었을 때는 정보사회론이 되게 내용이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동훈 강사님의 정보사회론을 들으면 책도 1500페이지고 좀 더 세세하게 가르치는 게 되게 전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정보사회론이 워낙 범위도 넓고 진짜 어디에서 나올지도 모르는데 공부를 했는데도 아예 공부를 했던 게 아니라서 인터넷 강의나 교재 그 내용이 없으면 억울하게 틀리는 게 되게 수험생 입장에서는 되게 억울하잖아요. 그것보다는 차라리 많은 양을 공부하고 그래도 본 거를 기억해서 그걸 토대로 문제 푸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점에서 하이클래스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1월 1일부터 공부를 시작했으니까 3, 4월이 되면 이제 벚꽃이 이렇게 막 피는데 바깥에는 이렇게 꽃 피고 이쁜데 저는 이제 독서실 가는 길에 이렇게 버스에서 보면서 좀 많이 멘탈적으로 좀 밖에 나가서 놀고 싶고 정말 그런 마음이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 또 제가 독서실이 10시에 끝나는데 10시에도 버스 타고 집에 가면 이제 사람들 놀고 있는 걸 보고 이런 걸 보면서 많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이제 유튜브에서 그 전한길 강사님 같은 그런 영상 보면서 멘탈적으로 많이 케어를 받았던 것 같아요. 정착하면 러닝도 하고 그렇게 해서 멘탈 유지하면서 7개월 잘 버텼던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5월까지 거의 이론을 다 끝내놨었고, 그리고 계속 6월 달에 모의고사 풀고 이제 약 한 달 동안은 틀렸던 거 위주랑 이제 책에서 이해가 안 됐던 부분들 인강으로 다시 돌려보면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했던 것 같습니다. 시험지를 딱 받았을 때 제가 국어가 좀 어려울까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쉬워서 되게 출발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국정학도 강의에서 나왔던 부분이 거의 대부분이었고 어려웠던 건 딱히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정사론 문제를 푸는데 한 초반 세 문제를 푸는데 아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뭔가 좀 많이 <laughs> 좀 식은땀 나면서 좀 흔들리긴 했는데, 그래도 최대한 강의에서 들은 거 토대로 학자에 대해 모르는 게 있어도 그 학자에 대한 그 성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생각하면서 그런 걸 토대로 하나하나씩 풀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지방 쪽에 살다 보니까 그 지방을 중심으로 스터디를 만들어서 대비를 했었고요. 주에 1회 만나서 서로 모의 면접하면서 그렇게 대비했습니다. 그리고 면접할 때 자료가 있잖아요. 그 자료를 산책이나 이런 거 하면서 혼잣말로 궁시렁거리면서 그냥 얘기했던 게 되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면접 당일날 이제 제가 11시 조였는데 11시 조의 첫 번째였고요. 그래서 번호 접수하고 대기실에 있다가 바로 들어갔는데 분위기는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심사위원분은 세 분이셨고 되게 편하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랑 중간에 계신 분은 좀 무게가 있으시고 진지하신 질문을 좀 자주 해주셨고 왼쪽에 계신 분은 교수님 같으신 분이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전공 과목에 대해서 자세하게 질문을 하시던 것 같아요. 합격은 예상을 했는데 그래도 좀 발표 나기 전에 너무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전날 잠을 거의 못 잤는데 보고도 그냥 얼떨떨했던 것 같습니다. 되게 믿겨지지 않고 그냥 얼떨떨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1년 정도 좀 텀을 두고 이제 자격증을 딴 후에 7급 도전해 볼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정보 직렬에 있어서 좀 전문성을 가지고 열심히 해보고 싶습니다. 저 정말 이동훈 교수님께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교수님 아니셨으면 저 정서론이랑 국정학 어떻게 헤쳐나갈지 좀 막막합니다. 정말 믿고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아까 밖에서도 이제 학생들 질문 받는 걸 봤는데 되게 열정적으로 하시더라고요. 정말 열정은 최고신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그 관리형 독서실 다닐 때도 이제 일주일에 쉬는 시간 없이, 쉬는 날 없이 이제 일주일 매일 갔었는데, 그때 소방 준비하시던 형분이 계셨는데 항상 저랑 그분만 계셨거든요. 근데 이번에 소방 시험 발표 날에도 이제 그분만 합격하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간절하면 정말 합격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힘든 시간이겠지만 이 모든 건 지금 하고 싶은 건 전부 다 합격하고 보상받으면 되니까요. 정말 열심히 하시면 합격하시리라 믿습니다. 하이클래스군무원 수험생들 화이팅!